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가공무원에서 행정학을 가르치는 황철곤입니다. 자, 우리 이제 기본 강의 잘 마무리가 되었고 현장 강의 기준으로 그리고 뭐 온라인 강의를 기준으로 9월 중순부터 개강하는 2024년도 대비 기출분석 핵심 천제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기출분석 수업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콘텐츠가 되고요. 제 그 강의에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응축되어 있고 그렇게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은 핵심적인 강의 중에 하나가 됩니다. 우리가 이제 행정학 같은 경우에 기출문제가 중요하다라고 누구나 말은 하지만 사실 이 기출문제를 정말 제대로 학습하고 들어가는 수험생들은 극소수거든요. 우리가 기출문제를 정확하게 어떻게 분석을 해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회독을 해야 될지 그런 부분들을 이 강의에서 다 전달을 해드리기 때문에 수험생분들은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 기출분석 핵심 천제 같은 경우에 일단은 교재를 한번 가볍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기출문제집으로 이제 진행이 될 것이고요. 이 기출문제집은 한 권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 2024년도 기출문제집 같은 경우에 총 수록 문제는 1750제예요. 전체적으로 1750제가 수록이 되어 있는데 제 기출문제집의 가장 큰 특징은 우선순위를 나눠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위쪽에 나와 있는 핵심 천제에 해당되는 부분이 되고, 이 핵심 천제는 각각의 주제별로 인사혁신처에서 그동안 기출된 가장 중요한 문제들인 9급과 7급 기출문제들, 그런 것들을 각 주제별로 천제를 구성을 좀 했고요. 그리고 이제 각 주제별로 우선순위가 조금 떨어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은 국회나 경찰이나 기존의 서울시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750제 정도 좀 엮어놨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들이 끝까지 놓치지 않고 잘 갖고 가셔야 되는 것이 바로 이 핵심 천제와 관련된 부분들이 되고, 물론 제가 나중에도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지만 요 플러스 750제 중에 제가 300제를 또 뽑아가지고 진행을 하는 슈퍼서브 강의가 내년에 1월에 좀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나중에 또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이 학습을 정확하게 하셔야 되는 것이 바로 요 위쪽에 있는 핵심 천제에 대한 부분이고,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다루는 그런 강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출분석 핵심 천제의 특징들을 몇 가지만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전체적인 강의 시수는 우리 기본 이론 올인원 강의와 마찬가지로 68강 정도로 계획을 좀 하고 있고요. 우리가 올인원 수업도 한 강당 평균 55분 정도로 진행을 했었던 것과 같이 이 기출분석 수업도 한 강당 55분 정도로 계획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어떻게 공부하는지와 관련해서 우선순위를 잘 삼아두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기출문제는 바로 인사혁신처에서 기출된 1000문제 정도라고 보시면 되니까 인사혁신처에서 그동안 기출되었던 9급과 7급 문제들, 굉장히 중요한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다루는 그런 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기출문제를 어떻게 공부하실지에 대한 가이드를 드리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그런 부분들을 체화시켜 드리는 강의로 진행을 할 것인데, 이 논점 기반의 차별화된 기출분석이라는 것, 이거 여러분들이 굉장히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기출 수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 우리 기출문제를 여러 번 회독해야 된다는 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만, 기출문제를 그냥 단순하게 10번, 20번 회독하는 것보다는 이 기출문제가 어떤 의미에서 출제가 되었고 출제위원은 어떤 것을 물어보기 위해서 이 기출문제를 구성해 놓았는가, 그것을 기출 논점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 기출 논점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그 다음에 회독을 돌리게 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남들이 20번 회독할 때 깨닫는 것들을 여러분들은 3번 정도 그리고 5번 정도만 충분히 회독하면 금방 깨닫게 되는 그런 식의 이제 굉장히 효율적인 수업으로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논점 기반의 출제 논점, 기출 논점 위주의 차별화된 기출 분석들을 제가 진행을 해드릴 것이고 우리 같이 훈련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런 논점들에 이제 기반을 해서 특히 이 논점은 어떻게 구성이 되는 경우들이 많냐면, 첫 번째는 A와 B라는 주제를 비교하는 논점. 우리가 기출문제들을 분석해보면 절반 이상의 문제들이 비교 논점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A라는 주제를 물어봤을 때 B라는 주제하고 같이 항상 비교하면서 문장을 읽어보는 이런 식의 연습들을 기출문제를 통해서 많이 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 객관식 시험에 접근하는 방법 중에 이런 부분들도 놓치는 부분들이 많은데, 객관식 시험은 하나의 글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문제라는 것이 나와 있고 1번부터 4번까지의 선지 정보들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 선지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들을 잘 이제 인지를 하지 못하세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많이 가르쳐 드릴 것이고, 이 용어에서 어떤 것들을 끄집어내야 되는지, 이 선지들에서 어떤 것들을 연결해서 충분히 정보를 활용해야 되는지, 기출문제를 정확하게 접근하는 그런 분석 기법들을 많이 체화시켜 드리려고 할 것이고, 이것이 나중에 이제 실제 시험장에서 흔한 주제지만 전혀 다른 문장으로 출제가 되거나 전혀 다른 주제가 처음 나왔을 때, 그럴 때 이제 접근하는 기본적인 근력이 될 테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연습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런 것들을 이제 다 포함하는 말이 바로 요 행정학적 독해라는 개념이 되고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개념이죠. 우리가 행정학적 독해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특히 제 수업을 듣는 분들이라면 꼭 인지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행정학은 암기 부분도 물론 있지만 사실 주어진 정보들을 가지고 이 문제의 논점을 발견해내는 그런 식의 연습을 많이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야 행정학적으로 사고할 수 있고 행정학적 문제를 정확하게 풀어낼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행정학적 독해를 하는 기법들, 나중에도 많은 실전 훈련들을 하도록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요 기출문제 1000제를 가지고 열심히 지금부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논점 기반의 차별화된 기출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비교 논점들을 발견해보고 선지 정보를 활용하는 방법들을 배우고 행정학적 독해를 충실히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시험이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고득점을 받아내실 수 있게 되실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을 주목해가지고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출문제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수업이고요. 물론 이제 기출 분석들을 하기 전에 주요 개념들의 리마인드를 PPT를 통해서 가볍게 그리고 스피디하게 다루는 과정들도 들어가 있으니까 개념을 까먹었다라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기출분석 수업을 통해서 개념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시고 개념을 가지고 또 기출문제를 바라보고 그리고 기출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또 개념을 바라보는 이런 식의 종합적인 수업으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올해 진행될 2024년도 대비 기출분석 핵심 1000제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본 수업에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수험생 여러분 본 수업 때 만나요. 감사합니다.